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치 콩나물국을 끓여보려고 해요. 김치 콩나물국에 들어가는 재료는 김치와 콩나물과 그리고 이 파뿌리가 들어가야지 제맛을 내주거든요. 이 파뿌리는 제가 이제 대파를 사잖아요. 그러면 뿌리 부분에서 한 4cm에서 5cm 정도 되는 부분을 잘라서 찬물에서 살짝 우리면 이 흙들이 많이 떨어져 나와요. 그런 다음에 얘를 씻어서 말려갖고 이렇게 비닐팩에 넣어서 냉동 보관을 해요. 그랬다가 오늘처럼 국을 끓일 때 얘를 넣어주거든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 이 팥뿌리 많이 드셔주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특히 감기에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3리터의 물이에요. 여기에다가 팥뿌리 3개를 넣고 성분이 우러나도록 끓여줄게요. 지금 이거는 배추김치 4분의 1포기예요. 보통 물 3리터에 4분의 1포기하고 한 280g 정도 되는 콩나물 한 봉지예요. 건더기가 많은 김치 콩나물국으로 이게 적당한 양이거든요. 김치로 국을 끓일 때 일단 속이며 빨간 재료들을 살짝 한번 씻어줘요. 그래서 슬쩍 짜주고, 이 무에도 좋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채를 받치고 해서 이 속까지 받쳐서 같이 넣어줄게요. 이 콩나물은 깨끗하니까 찬물에 한번 씻어줄게요. 김치 콩나물국 같은 경우는 김치를 살짝 작게 썰어 주시는 것이 먹기도 편하고 보기도 좋거든요. 그래서 한 요렇게 1에서 1.5cm 간격으로 썰어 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이 끝부분도 얇게 썰어서 같이 넣어줄게요. 막 끓기 시작해서 중불 정도로 줄여갖고 지금 15분 이상 우려냈어요. 얘는 할 일을 다 했으니까 건져낼게요. 물이 막 끓기 시작하면 김치를 먼저 넣어줄게요. 이 김치를 넣은 국물이 막 끓기 시작하면 콩나물을 넣어줄 거예요. 배추하고 콩나물을 듬뿍 넣어서 건더기 건져 먹는 걸 즐겨 하거든요. 그래서 건더기를 많이 넣는 편이에요. 참고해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김치를 먼저 넣고 끓이는 이유는 이 김치에서 간이 배어 나오잖아요. 국물 간을 조절하기가 훨씬 수월하세요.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한 5분 정도 지나면 콩나물을 넣어줄 거예요.
아까 김치를 다 씻어냈잖아요. 그 고춧가루 맛하고 지금 끓일 때 넣는 고춧가루의 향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더 매콤 칼칼하게 끓이려면 이렇게 콩나물을 넣고 고춧가루를 뿌려주면 훨씬 더 칼칼한 맛을 느낄 수 있으세요. 한 큰술 넣었잖아요. 반 큰술 정도 더 넣을게요. 더 빨갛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두 숟가락 넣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간을 보면 김치국물이 우러나와서 약간 간이 있어요. 중불로 줄이고 국간장이거든요. 국간장 하나 반 정도 넣었고요. 집에 간장의 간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연두를 한 큰술 반을 넣어줬어요. 갱년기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이 톳가루를 한 반 티스푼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국물 요리할 때 꼭 이 톳가루하고 다시마 가루를 조금씩 넣어주거든요. 그러면 훨씬 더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요. 다시마 가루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떫은 맛 비슷하게 비린내 같은 게 날 수 있으니까요. 다시마 가루도 한 반 티스푼 정도만 넣어서. 근데 대개 이런 가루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생략해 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간이 다 끝났거든요. 이렇게 간이 끝나면 중강불로 해서 20분 정도 끓여주시면 아주 칼칼하고 맛있는 김치 콩나물국이 돼요. 지금 거의 20분을 끓였는데요. 이런 거는 걷어주셔야지 더 깔끔한 김치 콩나물국을 드실 수 있으세요. 불 끄기 1분쯤 전에 이렇게 대파를 썰어서 넣어주신 다음에 이 대파의 숨이 완전히 죽으면 불을 꺼주시면 김치 콩나물국 완성입니다.